김정은이가 진짜냐 가짜냐 이번에 온 사람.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로 생각해요. 이번에는. 원래 각개무샤라고 해서 가짜가 있습니다. 원래 독재자들은 암살의 위협 때문에 가짜를 보내긴 해요. 근데 제가 이번에 진짜라고 추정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왜 그러느냐? 너무 건강이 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라고 판단한 거예요. 왜 그러느냐? 여러분, 독재자가 가짜를 내보낼 때 건강 나쁜 놈을 내보내는 경우 봤습니까? 절대 안 그럽니다. 왜? 독재자가 튼튼한 모습을 보여야지 골골하는 모습 보이면 혁명이 일어나요. 쿠데타가 일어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항상 멀쩡한 놈을 보냅니다. 멀쩡한 상태로. 그래야 국민들이나 상대 적들이 쳐다보면서 야, 쟤 쌩쌩하네? 야, 아직도 쟤 죽으려면 멀었겠다. 이런 생각을 할 텐데 이번에 오늘은 굉장히 건강이 안 좋았어요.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그래서 건강이 되게 안 좋은 걸 보고 아예 진짜다라고 저는 생각한 거예요. 진짜가 내려왔네? 이러고. 그리고 원래 일박 이일에서 원래 그 다음날도 하룻밤 자고 회담하기로 돼 있었는데 당일날 가버렸죠? 그런 걸로만 봐도 아, 뭔가 이상하네. 그리고 회담 내용은 우리나라 국내에서 뭐라고 얘기하건 상관없이 잘 안 됐나 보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마음에 들었었으면 뭐 그 다음날까지 있었겠죠. 왜 모터로 당일날 가버립니까? 뭔가 마음에 안 들었겠지. 뭔지는 알 수 없어요, 우리가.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 김정은이 한 가지 커다란 실수를 했습니다. 이 다음 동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이 소리 나나요? 소리가 안 나나 보네. 연결이 안 되나? 자, 그러면은 그냥 화면으로만 보십시오. 어차피 화면으로만 봐도 상관은 없습니다. 나옵니다. 이거를
민족의 화해와 단합으로 평화번영의 새 시대를 열어나가시려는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끊임없는 의지와 주동적인 조치에 의하여 북남관계에서 변혁이 일어나고 조선반도 정세는 극적인 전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맞다. 그 저, 저 소리 듣기 싫으니까 그냥 <laughs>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뭔 놈의 경의하는지 관심 없고 저는.
우리 격에는 너무
제가 보여드리고자 하는 건 이겁니다.
남기셨 판문점 분리선 아홉 가지 나왔습니다.
그래, 잘났다.
우리 당과 국가 군대의 최고领导자 김정은 동지께서 판문점 남측 지역에서 열리는 북남순회.
자, 요겁니다. 스톱. 요 차입니다. 보이세요? 차 좋죠? 저 뭡니까 저게? 벤츠, 벤츠가 아니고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보이는구나. 벤츠인데 무슨 벤츠예요, 그 벤츠가?
방탄차예요. 맞아요. 근데 저 벤츠는 마이바흐입니다. 여기 나오죠? 요거. 마이바흐. 마이바흐 가드라는 차예요. 이 차는 아주 특별한 차입니다. 왠지 아세요? 저 차는 아무한테나 안 파는 차예요. 마이바흐도 아무한테나 안 팔죠? 저 차는 더 아무한테나 안 파는 차예요. 우리나라 언론에서는 이걸 아직 눈치를 못 챈 것 같더라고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진지. 이걸 제가 왜 여러분에게 보여드렸는지 아십니까? 이 부분을. 이 차는요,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있냐면요. 여러분 혹시 전략물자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전략물자라는 건요, 그, 이게 좀, 이게 좀 거꾸로 되네. 전략물자라는 거는 절대로 적에게 가서는 안 되는 물건이에요. 예를 들어서 미국이 에프 이십이를 인도네시아에 팔 리가 없습니다. 프랑스애들, 프랑스에게도 안 팔아요. 독일에게도 안 팔아요. 왜? 그거는 미국의 전략물자예요. 군사무기로 쓰이는 아주 중요한 무기이기 때문에 절대 팔지 않습니다. 그리고 물론 거기 전략물자 레벨이라는 게 있어요. 에프 이십이가 뭐 상당히 top class고 여러 리스트가 있는데 그 전략물자는요, 바로 테러 지원국이나 테러 단체에게는 팔지 못하게 돼 있어요. 그게 국제법이에요. 그래서 절대 팔지 못하는데 그 전략 물자에는 마이바흐 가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는지 아십니까? 김정은이는 저 차를 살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저 차가 지금 북한에 가 있어요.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 하는 거예요. 저, 저는 이걸 보면서, 어, 그래서, 어, 이거 이상한데? 근데 우리나라 언론에서는 이거에 주목을 아직 안 하더라고요. 그냥 차가 좋다 이런 것만 나오는데, 차가 좋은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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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바흐. 차가 좋고 나쁜 건 별로 중요해요. 좋은 건 저도 알아요. 자, 중요한 건 뭐냐? 저 차를 김정은이가 어떻게 가지고 있느냐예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자, 이 얘기를 제가 왜 하느냐? 저는 미국 유학파가 아닙니다. 늘 좌파들이 저를 비난할 때 몽골 대학 출신인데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예요. 자, 저는 몽골 사람, 몽골에 살았기 때문에 이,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아요. 왜냐? 개발도상국은 부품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동차가 고장나면은 여러 자동차 부품을 뜯어서 수리를 합니다. 북한은 지금 핵 개발에 제재를 받는 상태이기 때문에 온전하게 핵미사일을 개발하지 못해요. 그래서 어떤 식의 꼼수를 쓰냐냐? 미사일을 개발하는데 필요한 부품이 있으면요, 그 물건을 삽니다. 그 부품 때문에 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예를 들어 테레비를 한 대 산다. 그럼 그 테레비를 보려 사는 게 아니라 그 테레비 속에 있는 어떤 핵심 부품 때문에 그걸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면은 그걸 다 해체해가지고 그 부품을 뜯어내서 자기가 만들고자 하는 부품으로 씁니다. 이 마이바흐라는 차는 그렇게 쓰일 염려가, 우려가 가장 높은 차이기 때문에 국제사에서 분리해 놓는 거예요. 안 된다라고. 근데 그거를 김정은이가 타고 왔어요. 아, 골 때린 거죠.
그러면은 왜 이거를 제가 굉장히 특이하다고 하느냐? 이십칠일 날 만나서 이십칠일 날 날짜가 되게 중요하다 했습니다. 이십팔일 날 트럼프가 독일에서 메르켈 총리와 함께 성명을 발표합니다. 제가 한번 여기 매일경제신문에 났는데 뭐라고 났냐면은 어디 보자. 야, 머니투데이구나. 사월 이십팔일자예요. 트럼프, 김정은 속임수 쓰고 있지 않다. 속지도 않을 것 해가지고 여기 뭐라 써있냐면은 어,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그러니까 사월 이십팔일이에요. 백악관에서 앙겔라 메르켈 독일 총리와 정상회담에 앞서 가진 기자회견에서 비핵화에 대한 김 위원장의 진전성에 대한 질문에 대해 이처럼 멀리 진전되어 온 적이 없다며 이같이 말했다. 자, 누구랑 만나기로 돼 있어요? 메르켈 총리. 메르켈 총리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독일. 김정은이가 타고 온 차, 벤츠 어느 나라 겁니까? 미국이 눈치챈 거 아닐까 생각하는 거예요. 어? 저 차가 왜 저기 있지 하고. 왜? 아니, 미국이 바보 아니잖아요. 응? 그 회담이고 그 다음날 메르켈 총리가 왔단 말이에요. 백악관에. 부른 게 아닐까 하는 거예요. 너 이리 와봐 하고. 왜냐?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왠 줄 아세요? 전략물자를 테러 지원국에게 파는 건요, 반역행위입니다. 그렇게 되면 독일은요, 어마어마한 국제적 제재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왜? 너 핵 개발하는데 협조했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협조국가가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난리 나죠. 응? 이십팔 일날 메르켈 총리가 미국으로 갔단 말이에요. 어? 동선이 그렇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딱 보고 제가 느낀 게, 아, 미국에서 이거 문제 걸겠다. 제가 이 생각을 왜 하느냐? 그리고 나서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나 판문점에서 김정은 만날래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걸 가지고 우리나라 우파단체들이 난리가 났죠. 아, 평화조약이 맺어지라고 어쩌고저쩌고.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한다는 거예요. 왜냐? 일련의 사건의 시간 흐름을 보내는 거예요. 트럼프가 왜 판문점에서 만나려고 할까? 지금 북한하고, 아니, 그러니까 트럼프랑 김정은이가 만나려는 회담의 장소가 여러 군데가 있어요. 스웨덴, 스, 스위스, 그다음 뭐 싱가폴, 뭐 블라디보스톡, 북경, 울란바토르 등등 여러 군데가 있는데 갑자기 트럼프가 자기 입으로 야, 판문점은 어떨까 그러는 거예요. 그 이유가 더 가관이죠. 왜? 거기에는 문재인이 있으니까. 이게 더 걸작이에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저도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일본 마이니치 신문에 기사가 났습니다. 사월 이십팔일자 기사에 뭐라고 났느냐? 김정은이가 마이바흐라는 독일차를 타고 왔다. 이 차는 수출이 될 수 없는 차인데 그거를 김정은이 타고 있다. 그래서 썼어요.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독일에서도 발칵 뒤집었대요. 김정은이 어떻게 저 차를 타고 있자고. 어이구, 나 우리 죽었네 그랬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그거에 대해서 해명을 하라고 했더니 벤츠사가 뭐라 얘기했는지 아십니까? 아마도 남한에 있는 김정은 친구가 보낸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해버렸어요. 이게 뭔 말이야? 이게 뭔 말이야? 이게 우리나라에서 뉴스에 안 나오죠? 미쳐버리겠어요. 이거 제가 정리해서 인터넷에 다시 올릴게요, 제가. 남한에 있는 김정은 친구가 보낸 것 같다라고 했어요. 근데 자, 보세요. 전략물자예요, 그거는. 전략물자는요, 마이바흐 같은 차는 사실 전 세계에 몇 대 안 팔리는 차입니다. 그리고 신상명세 보급하는 차라서 모든 걸 다 관리해요. 그 차는요, 폐차할 때까지 관리합니다. 왜? 전략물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마이바흐가 한국에 누구한테 팔았을지 모를 것 같다고 생각하세요? 뻔한데, 뻔히 알 텐데. 그리고 트럼프는 메르켈 총리를 통해서 분명히 들었을 텐데, 이십팔 일이잖아요. 어? 분명히 알 것 같은데. 지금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내가 봤을 때 알 것 같거든요. 트럼프가 이미 뭐 좋게 말하건 협박을 하건 명단 확보했겠죠. 근데 우리나라에서 마이바흐 가드를 탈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우리나라에. 몇 명이나 그 차를 신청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그 차가 팔억에서 십억입니다. 가격은. 옵션에 따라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여러분 중에 그 차 십억 있으시면 팔 것 같아요? 독일이? 안 팝니다. 이십억 줘도 안 팔아요. 왜? 아까 얘기했죠? 신상명세를 검토하고 한다니까요. 이건희 대통령, 이건, 아니, 대통령, 이건희 회장도 못 사요, 이거는. 근데 어떻게 그게 북한에 갔으며, 그리고 또 독일은 그걸 왜 남한의 친구라고 했어요? 그 남한의 어떤 친구가 그걸 샀을까요? 살 수 있는 사람 우리나라에서 유, 누구 있을 것 같습니까? 청와대는 안 돼요. 그렇죠? 트럼프가 판문점에서 김정은하고 회담을 하게 되면 김정은은 어떻게 오게 될까요? 걸어오진 않겠죠, 설마? 마이바흐 타고 오겠네? 그러면 트럼프가 뭐라 얘기했어요? 어, 차 좋네. 그러겠죠. 어디서 났어? 이러면 골치 아파지는 거예요. 차를 안 갖고 올 수도 있겠죠. 다른 차 타고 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그때 갖고 왔던 그 차 왜 없어졌어? 미사일 부품으로 썼어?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됐다니까요, 지금. 문재인을 만나고 싶어 하잖아요, 이제 트럼프가. 실질적으로 그 문재인하고 김정은 만난 다음에 트럼프가 문재인 대통령 만나자 그랬죠? 신문에 났죠? 왜 그럴까? 그냥 보고 싶어서 그럴까? 아닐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그 벤스에 대한 해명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지금 그렇게 보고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부분이에요, 지금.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야, 이거 자, 잘못 걸렸다. 아, 문재인 이거 제대로 걸렸구나. 왠지 아세요? 이거는 물증이에요. 물증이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증명이 돼버리면은 굉장히 머리 아파집니다. 그러면 핵개발 지원국이 돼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 다음 프로세스는 재앙이 다가오는 거예요. 뭐 하여튼 뭐 저는 good luck입니다. 뭐 알아서 잘 하겠죠. 뭐 잘 할 거라고 <laughs> 저는 믿고 가고 어쨌든 그래서 어, 외신에서 뭐라고 얘기하냐? 풍계리에서 아홉 번의 자연지진이 났는데 그것 때문에 앞으로 풍계리 핵실험장은 사용을 못할 것이다 라고 중국 쪽 매체에서는 얘기해요. 근데 미국 쪽에서는 아니다, 가능하다라고 해요. 그건 몰라요. 솔직히 저는 그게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알 수는 없으나 지금 제가 봤을 때 판단, 추정할 수 있는 건 뭐냐? 김정은은 핵개발 포기하지 않았다예요. 왜? 자동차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핵개발 포기하지 않았다예요. 그럼 핵개발 포기하지 않았으면 트럼프가 김정은이랑 회담이 잘 진행될까요? 굉장히 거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그리고 아까 얘기했죠? 문정은한테, 아, 문정은이나 문재인한테 그 회담 다음날 트럼프가 전화해서 한번 만나자고 했잖아요. 김정은 만나기 전에 너부터 막 한번 만나보자고 했잖아요. 굉장히 분위기 험악할 것 같다는 거를 제가 이번 그 남북 그 정상회담을 보고서 느낀 소감이에요. 네, 그게 이번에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 트럼프랑 김정은 만나면은 문재인이가 그 굉장히 바늘석, 바늘방, 뭐야, 바늘방석에 앉은 듯한 느낌을 받을 것이라는 거를 굉장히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이번에. 뭔가 문제 있어요, 지금.